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토마토 술 만들었죠. 토마토 술 만든 걸 걸를 거고요. 그리고 또 현미로 만든 술, 그걸 또 거를 거예요. 그리고 걸러서 얘네들을 알코올 도수를 측정을 할 거야. 몇 도이다, 몇 프로짜리 술이다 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종초를 얼만큼 넣을 것인가, 이제 그걸 계산을 해서 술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술을 식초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굳이 안 걸르고 이 상태에서 바로 식초로 들어가도 돼요. 그래도 되는데 오늘은 다 걸러서 맑은 것만. 그래서 이제 걸르는 이유는 맑게 식초를 만들려고. 그러니까 안 그러면 그 식초가 그 막걸리 같이 탁하면 안 이쁘잖아요, 그죠?
막걸리 같다.
예, 이게 막걸리죠. 이제 막 걸렀으니까.
막걸리.
예, 막 걸러서 막걸리죠.
저번에 알려주신데.
예.
그러니까 거기 가려면 안성.
1번이요? 이렇게 해갖고 좀 뻑뻑해. 이게 좀 뻑뻑한 느낌이 나야 돼.
뻑뻑이요?
예, 예. 안 그렇고 이제 이거는 이제 좀 뻑뻑하고 다 술이 안 된 상태에서는 이게 미끈해요. 예. <laughs> 그만해. <laughs> 예, 아, 예. <laughs> 아, 예. 어우, 표정이 어우 쉬어.
고생하셨습니다.
뭐 1리터씩 더 들어가겠네요, 그죠?
아니, 지금 6개나 있거든.
예, 제가 알코올 뿌릴게요. 1588. <laughs> 그 살균 작업을 다 해요. 그래서 얘는 초산균이 다 죽은 거야. 근데 그 식초가 들어가게 여기에 딱 원래 그 온도계를 좀 꽂아둬요. 그러면 온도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코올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온도를 보면 아, 어떤 알코올이 나오고 있어 라고 하는 걸 체크가 되고, 그 또 온도에 따라서 지금 몇 프로짜리 알코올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도 체크가 되는데, 1번 술에 물을 넣어서 알코올 도수를 낮출 때 라고 얘기를 했는데, 현재 도수가 만약에 이게 한 8%다. 8% 술이야. 그러면 8을 넣고요. 원하는 도수가 6도다. 그러면 술의 양이 이게 만약에 저게 가지고 가신 게 1리터다. 예, 1리터. 그렇게 하면 물의 양은 0.3ml를 넣으면, 아니, 0.3리터를 넣으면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게 8%짜리 현재 도수가 8%고 원하는 도수가 6도고 술의 양이
1.
여기다가 0.5리터 정도를 넣어주시면 얘가 이제 예, 500cc죠.
500cc.
500ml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. 계산법 이거 사용하는 방법 아시겠죠?
네네.
건더기가 있으면 식초가 뭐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좋기는 한데 상품성을 더 보여주려면 맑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아까 여기 술 이렇게 갈아넣은 것처럼 그 위에 있는 것만 맑게 되니까. 예. 그러면 그 식초에서 지난번에 드셨던 것처럼 그 토마토 향도 살짝 나고 그 복분자 같은 경우 복분자주 만들어서 그렇게 또 해주시면 또 좋고, 또 지난번에 효모 드렸던 거 있으니까 그 뭐 다른 것도 이것저것 다 해서 이렇게 만드셔갖고 이제 여기저기 초쳐 드시면. <laughs> 예, 오늘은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거 해서 챙겨서 가지고 가고 식초를 이제 막 만드시면 돼요. 늘리시면 돼요. 네.
감사합니다.